이재명 후보가 민주당 대선 후보로 최종 선출되었습니다. 90%에 육박한 득표율은 조선노동당에서 볼 수 있는 득표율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전임 당대표의 지역구를 꿰차서 국회에 들어온 이래 민주당에서 한 일은 숙청과 보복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대한민국을 1인 독재 치하에 두고 절대 권력을 휘두르겠다고 합니다. 어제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 대선 후보로 최종 선출되었습니다. 90%에 육박한 득표율은 삼김 시대에도 없었습니다. 조선노동당에서 볼 수 있는 득표율입니다. 경선이 아니라 총통 추대식입니다. 이재명 세력은 압도적 승리라고 자랑했지만 이것은 지난 3년 동안 민주당의 1인 지배 독재 체제의 결과일 뿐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전임 당대표의 지역구를 꿰차서 국회에 들어온 이래 민주당에서 한 일은 숙청과 보복밖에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경쟁자였던 이낙연 전 총리는 총선을 앞두고 탈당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비판적이었던 민주당 의원들은 비명행사 공천으로 숙청당했습니다. 당대표 한 사람을 위해 당헌 당규를 바꿨습니다. 개딸의 수박 사냥은 홍위병의 망령처럼 민주주의를 짓밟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민주당을 완전히 장악한 이후 국회까지 장악하여 국정을 마비시켰습니다. 30번 탄핵안을 남발했고 33번의 특검법을 난사했으며 헌정사 초유의 감액 예산안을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1인 독재 정당이 의회 독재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대한민국을 1인 독재 치하에 두고 절대 권력을 휘두르겠다고 합니다. 이미 점령군 행세를 시작했습니다. 검찰 해체, 공수처 대폭 확대, 민주당이 지배하는 국회의 감사원 통제, 온갖 반헌법적 특검과 악법 재추진, 카톡 검열 등을 추진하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삼권 분립을 무력화하고 헌정 질서를 파기하는 독재체제 구축의 음모입니다. 오늘 국민의힘 사자 경선이 마무리됩니다. 우리 치열한 경선은 당내 민주주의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를 중심으로 이재명 세력에 반대하는 모든 애국 민주 세력과 힘을 모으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분열과 파탄으로 몰고 갈 이재명 세력을 심판하겠습니다. 안정과 통합의 대한민국, 성장과 화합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내겠습니다.